한 수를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김종철 소장의 시장 한수 시간입니다. 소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분위기는 좋은 듯한 모습인데요. 다만 십일월 초에 대한 악재에 대한 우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장 어떻게 보셨을까요?
예, 뭐 제가 할 말을 미리 다 말씀해 주셨네요. 맞습니다. 어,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대격전의 날이 오는데, 일단 먼저 지금 현재 어, 나오는 것들은 뭐냐면 현재 에스앤피 기업의 팔십사 퍼센트가 어, 애당초 예상했던 실적보다 좋게 나오면서 어, 시장의 분위기를 끌어올리고 있죠. 그래서 요번 주에는 바로 그러한 한 주가 연결, 연결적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문제 이제 다음 주에 방금 말씀하셨던 대로 에프오엠씨에서 과연 어떤 금융적을 나오느냐, 이게 이제 정면 충돌하겠죠. 다만 이제 우리의 입장으로 보면 우리가 그런 얘기하죠. 즐길 수 있을 때 즐겨라 그러는데, 지금 우리의 장이 최근에 순간 급락을 주면서 이천구백 선까지 내려갔을 때 이렇게 우리 장이 이렇게 내려가더라도 이 장에서 끝난 게 아니라 우리가 다행스러운 것이 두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일단 첫 번째 하나는 아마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요번에 M파동을 정확하게 이해하셨을 거예요. 여기 이 M파동의 기법은요, 지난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때 주가가 폭락했을 때 그때 한 대가 아니라 한 대가 옵니다 해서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갔던 매매 노하우고요. 가장 최근 거는 바로 작년에 이천이십 년 삼월 달에 많은 분들이 경기만 보고 있다가 결국 바닥 잡는 걸 놓쳤던 그 이유도 바로 그 M파동을 놓쳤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요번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이게 자꾸만 반복돼요. 그런데 우리가 반복되는 걸 사이클이라고 하고, 우리나라는 올라갈 때 삼십일 개월, 내려갈 때 십팔 개월이기 때문에 오 년마다 한 번씩 부자 되는 찬스가 오고, 글로벌적으로는 죽을라 사이클 때문에 십 년마다 부자 되는 사이클입니다. 그 얘기 뭐냐면 요번에 나왔던 그림이 다음에 약간만 모양을 다르게 할 뿐이지 똑같은 원리로 나오는데, 다행스러운 것은 바로 우리가 M파동이 있다는 거 첫 번째 하나. 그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 여러분들 아직 미국이 살아있어요. 미국을 투자하셔야 됩니다. 또 마침 또 이 앞에 제가 미국 강의가 있었어요. 그래서 많이 잡아드린 게 제가 스파이, 에스피와이, 에스피엑스엘 얘를 잡아드렸는데 요번 달만 하더라도 에스피엑스의 경우는 거의 한 이십 퍼센트 가깝게 수익을 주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보면 아, 지금 현재 에스앤피 오백이 굉장히 강세를 보이는 딱 하나의 이유를 댄다면 바로 지금 화면에 보여드리고 있죠. 아, 지금 화면에 아, 보시면은 아, 이 테슬라 주가가 위에 십이 퍼센트 강하게 올라가는 걸 보실 텐데요. 테슬라가 에스앤피 오백에 참여된 이후에 아주 오늘 톡톡하게 이 장을 끌어다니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원인 때문에 이 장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은 타이틀은 어떻게 가져갈까요? 다른 건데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 차례 했던 대로 삼 개월 상승 파동, 우리가 그것을 M파동, 이게 S파동은 굉장히 짧, 스케줄이 이렇게 돼요. S파동, 그 다음에 M파동, 그 다음에 L파동. 근데 지금 얘는 M파동에서 아주 제대로 움직이는 파동을 현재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바로 여기가 우리가 여기 저점 찍었어요. 이제 M파동에 폼을 열었습니다 그랬거든요. 근데 이게 캔들 저점이고요. 그 다음에 얘가 지금 오선이 여기랑은 굉장히 다르죠. 여기는 급락 급등 다음에 급락을 줬는데 여기는 급락 급등 다음에 누착했던 완만 턴이 여기서 나오고 있죠. 여기도 급락 급등 완만 턴의 모습을 주고 있죠. 그래서 세 개 저점을 찍으면서 가는데 오늘은 두 번째 확인 단계 과정을 보여줬다는 점에서 다행스럽습니다. 다만 이제 얘가 위로 올라가다가 그냥은 쭉 못 갑니다. 코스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위로 올라갈 때 어디가 매물권 때 영향이냐면 이제 이 위에 있는 육십 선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 근데 때마침 이때 에프오엠씨에서의 결과 발표에 따라서 주가가 위아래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이건 우리의 영역이 아니라 여기서 부딪혀 맞을 때 얘가 여전히 옆으로 기간 조정으로 두들겨 맞는다면 이건 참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에프오엠씨가 나왔을 때 주가가 조정받는 건 당연한데 그때 조정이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받는다. 다만 얘는 올라가다가 두들겨 맞아도 어쨌든 M파동은 이 바닥점을 찍은 이후부터 삼 개월짜리 파동이라는 점에서 내려갈 때 여전히 주추하는 긍정적인 마인드로 이 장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서 주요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요 종목은 오늘 세 가지 봤는데요. 뭐 자주 얘기했던 종목입니다. 에스엠, 어, 에스엠, 그 다음에 뭐, 어, 하이브, 뭐 이런 것들. 결국 with 코로나 맞물리면서 십일월 달부터 이제 미국을 스타트로 해서 본격적인 공연이 시작되죠. 지금 여러분들 밖에 한번 나가보십시오. 밖에 나가보면 저 이제 낮에 밖에 나가긴 참 그렇게 드문 일인데 오늘 무슨 일 때문에 잠깐 밖에 나갔다 왔는데 저는 그렇게 그 열두 시도 안 돼서 퇴근 시간도 아닌데 길이 그렇게 막히는지 몰랐습니다. 이제 사람들이 그동안에 차, 밖에 못 나오다가 많이들 나오시는 것 같아요. 그렇듯이 이 공연 문화도 굉장히 그동안에 공연 문화를 누리지 못했던 것에 대한 그 기대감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역시 이런 종목군들도 현재 주가의 패턴을 모양을 보면 꾸준하게 저점에서 매수가 형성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특히 이렇게 밑에서부터 많이 넓어지는 종목군들은 성장주의 패턴 점에서 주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한국파마 이것들은 지금 주가가 역으로 많이 조정받았던 종목군들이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지금 낙폭이 심했던 종목군들 중에서 하단에서 모양을 갖추는 종목군들은 꾸준하게 볼만하다. 특히 십이 발행을 통해서 약 오백억 정도의 자금을 조달해갖고 아, 파이프라인 확장을 들어간다는 점에서는 좋고요. 특히 여기 주목할 만한 것은 이게 올라갈 땐 둘 맞는데 밑에 마틴길이 있을 때는 밑에서 움직이고요. 서전 기준을 중심으로 한 이 원전 관련된 종목군들은 뭐 얘기할 것도 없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아, 테슬라의 총액이 아, 결국은 아, 트릴리언을 넘어서면서 아, 역시 에스앤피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고, 또 하나 재밌는 것은 뭐냐면은 허츠가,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하면 렌터카 회사죠. 허츠가 무려 십만 대 테슬라 차량을 주문했다. 아, 그는 렌터카 쪽에서도 이제 이러한 전기차를 주문하기 시작했구나라는 측면에서 역시 이와 연결된 세상을 바꾸는 종목군들은 여전히 주목해 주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M파동, 아, 탐하진 않되 꾸준히 조정받을 땐 즐길 만한 이런 구간이 결국은 이천구백 선을 중심에서 오고 있구나 이렇게 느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